예, 토끼를 제압한 요 수준 아시길 바래요. 음. 바나레크가 정말 강력한 카드이기 때문에. 또 토끼야? 개색. 이번엔 내가 뭐 심심하니까 에, 뭐 배, 에, 드래곤 보여줄게. 드래곤. 내가 드래곤으로 혼내주지. 에, 토끼는 굉장히 맛이 있는 한, 한 끼 식사였죠. 아주 맛있었어요.
クンクン、敵だ。
달콤하기 그지없었죠.
目標レース分析完了。
흠. 아, 퍼, 그건 아니고요. 달콤하다의 기준이 음, 이기기에 굉장히 쉬웠다. 이지피지 했다.
始動します。
포켓몬스터로 따지면은 포켓몬스터 그 옐로우 버전에서 태초마을에서 시작을 했을 때 처음 풀숲에서 만나는 구구와 같은 구구와 같은 그런 수준이었다.
行くぞ。警備。
에, 꼬렛, 꼬렛, 꼬렛 아니면은 구구 정도. 예.
禁断の魅惑をあなたに。
틀딱 아니죠? 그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기본적인 상식이기 때문에 아셨으면 좋겠어요.
いいのですよ。行くぞ。
포켓몬스터 옐로우도 안 해봤다? 게이머가 아니지. 제가 당시에 존나 재밌게 했었거든요.
清き銀色、ご覧なさい。
포켓몬스터 옐로우, 블루,
お行きなさい。
그리고 블루, 그린, 레드, 옐로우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습니다.
ダメージ。
네 가지.
悪しきよ、燃えよ、正されよ。
음.
必ず勝利。
근데 그 방금 전에 있었던 사건 사고는 잊어주시길 바래요.
我が翼、正す 炎。
예, 그거는, 그거는 정말 거대한 사고였기 때문에 뭐라 드릴 말씀이 없는데, 음,
お姉様。
그건 제가 부끄러워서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고요. 예, 아시죠?
兄弟の力。
반년 전이 아니라 방금 전이에요. 방금 전에.
ここは有限。
제가 정신을 잃었던 거는 방, 방금 전에 있었던 거대한 사고.
わら わの縄張り。目障りよき道を。
ガンガン攻撃。
眠れる竜、いまいましい。
예, 킬각을 놓쳤던 거는 내가 못한 게 아니라 그 게임이 잘못된 거다.
清き銀色、ご覧なさい。
예, 라고 볼 수 있죠. 게임이 잘못돼서 내가 킬각을 못 노렸다. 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겠지. 허접 아니죠? 이런 씹.
思い出のパーツに
얘가 허접 같은데? 내가 보기엔 얘가 허접인데? 수고. 자, 시작해볼까? 사.
とどろけ金色。
또도롭게 혼지키.
我が名を刻め。
俺たちの翼は二人で一つ。
邪魔よ。ダメージ。
에, 또도롭게 혼지키.
邪魔よ。思い出のパーツにどうぞ。
에, 또도롭게 혼지키.
邪魔よ。
예능, 예능덱 아니죠? 존나 개 씹덱이죠 이거.
清き銀色。ご覧なさい。邪魔よ。
삭. 예, 비엔나 소로.
ダメージ。
저 녀석의 비엔나 소시지를 제가 맛있게 먹어버렸죠. 보셨나요? 저의 실력? 우단. 네, 요런 친구들은 제가 이제 토끼, 토끼 부류는 저의 카운터이기 때문에.
不可解です。
흠.
ヤホヤホヤホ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이런 씨.
無 能に劣るゴミくずめ。
에, 여기에 걸리겠지, 여기에. 무작위니까.
ホ。お姉様。
와! 하지만 저에게 우라노스 두 장이 있죠.
走行機能向上。
<laughs> 하지만 저에게는 우라노스 두 장이 있죠.
ならば廃棄の 時間といこう。
버, 버그 걸렸는데, 이거?
見たか。
하지만 저에게는 우라노스 두 장이 있기 때문에 이길 수가 있죠.
兄弟の力。
음, 수고. 삭.
不起奔放。
그래도 제가 아프지 않게 보내주고 있잖아요.
神らしいだろう。不起奔放。
어, 요 정도, 요 정도.
神らしいだろう。
상당하군요. 삭, 삭.
不動無産しろ。無産しろ。
出力に問題あり。
음. 왜 패가 그렇게 잡혔느냐? 저, 상대가 저이기 때문에. 오, 사, 공, 육, 오, 사, 공, 육. 들어가야지. 어. 한심한 녀석. 바일이삼사오님 안녕하세요. 뭐야, 잠깐만. 어, 씨. 야, Game of Fortune 개색. 음. 뒤졌다, 너는. 잼 오브 포, 에이, Game of Fortune이라고. 넌 뒤졌다. 내가 이거 경험이 없는 줄 알겠지? 내가 요거 존나 잘함. 뒤졌다. 엘프. 야, 사기대전 가자.
女王になるって約束したんだ。
예, Game of Fortune이라고 랜덤으로 막 패가, 패에서 그게 막 카드가 나오는 거거든요.
この 矢に思い を 込めて撃つ。
예. 보셔야 돼, 보셔야 돼. 이 게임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려드릴게요. 예, 엔드합니다, 그냥. 예, 존나 재밌어요.
이게 어떤 카드가 들어있냐에 따라서 뭐가 어떻게 하고 뭐가 어떻게 하고 달라지긴 하는데, 자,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laughs> 자, 자 이러면 자, 실록의 가호 사 갑니다. 변종 카드가 나왔죠. 이제 보석의 이제 빛 또 한번 사 해줍니다. 그럼 또 카드가 나와요.
森の神竜歓迎する。
그리고 나서 쓸잘데기 없는 건 또 갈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예, 사. 카드 모으는 거예요. 카드 모으는 거. 그러면서 콤보를 완성하는 겁니다. 이제 시작하죠. 예, 개사기를 시작합니다. 지금. 엘프의 특성. 이번 턴에 사용한 카드 수만큼 이제 파워가 증가하는 덱, 덱이잖아요. 엘프, 자, 엘프 자체가. 그래서 요 게임 오브 포춘의 강deck 중 하나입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개지랄을 하는 거예요, 지금.
この葉を頭に乗せれ
존망했다는 걸 보여주죠. 리노 못 찾으면 이꼴 나가는 거예요.
ば。 どうして さ。
이꼴 나가는 거예요. 리노 못 찾아가지고. 음. 위치가 일 티어 아니냐고? 위치도 티어 덱 맞지? 위치도 티어 덱 맞아요. 훨씬 세거나 혹 엘프랑 같을걸? 음. 네크로맨서도 이제 공짜로 묘지를 쌓을 수 있어서 좋고.
木を隠すなら森の中。
잼 오브 포춘 하고 있냐고? 바늘 미친놈이 이걸 같이 하자고 하길래 지금 하고 있음. <gasps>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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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니야, 근데 잼 오브 포춘에서는 안 좋아.
私が サポートさせていただきます。
잼 오브 포춘에서 안 좋아. 맞죠?
泉からの贈り物です。
신카.
森よ、答えて。
요정이 갑자기 많아졌네.
道行きに実りあれ。
근데 요거를 가니까 아리아가 나왔잖아. 내가 이걸 알 수가 없었죠. 누가 알겠어요, 그런 거. 알았어야 했다. 세상에 그렇게 억울할 수가. 갈아버리겠습니다. 이 요정공주 아리아 미친. 내가 얘가 나올 줄 이렇게 아리아를 가니까 왜 순수한 아리아가 나오냐고. 사람 이거 속이는 거 아닌가요? 세상에나 세상에나. 어? 이게 십칠 되면 십오 데미지죠, 진화했을 때.
오케이, 인섹트 킹 필드 클리어 하지 않고 무자, 아니, 추종자 하나를 이제 조지는 카드.
先は明るいです。
어, 알고 있었어요. 필드 클리어하는 카드가 아니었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어?
遊んじゃいます。ガイド役、失格です。
来たれ、新緑の風。
びっくりさせてあげる。
나, 나, 아직 안 망했어요. 안 망했어요. 안 망했다니까요? 기다려보세요. 티스타 씨. 안 망했어요. 아! 공격 불가. 병신이 되었죠. 내는 모든 카드가 일, 일이 된다고? 근데 나는 이거잖아. 보석의 빛이 일, 이를 받진 않잖아. 제가 이 숲의 아켈로를 통해서 킬각을 내볼게요, 한번. 얘가 살아남는단 말이죠. 근데 이 변종을 내가 언제까지 들고 있어야 되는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아, 보석의 빛에서 나오는 모든, 아, 그걸 말을 해야죠, 나한테. 어라? 아! 야!
全力を込めて。
お楽しみの始まりです
한 판 더 해, 개새끼야. 한 판 더 해! <laughs> 씨발.
な。今は勝てなくても。
아, 뭔, 난 버스야 이딴 거 주면서. 이런, 씨, 이거는, 에, 운빨, 운빨, 운빨. 한 판 더 해, 개새끼야. 운빨. 이 족같은 새끼. 뭐야, 이 느낌표는. 뭐가 온 거지? 뒤졌다. 아, 위치 할 거야, 위치. 엘프 요즘 안 하고 있으니까 나를 배신하네. 어, 나 개 잘해. 족같네, 진짜. 아, 친추 말고 없나? 누가 나한테 친추를 걸었나요? 감사합니다. 네, 친추 받을게요. 하지만 친추를 하셔도 오는 거는 저의 그 끔찍한
言っておくが、僕は強いぞ。
この矢に思いを込めて撃つ。
친선전에서의 죽음뿐이죠. 족같네, 진짜. 제 실력을 보여줄 거기 때문에 끔찍한 <laughs> 실력 아니죠. 개빡치네요. 자, 요거는 크리스탈의 광채를 가지고 찾는 게 맞습니다. 초반에 네, 크로노이치 병신이고요. 솔로몬 병신이고요. 자, 원투 매직 너무 간만에 보네. 양심이 있냐고요? 양심 없어요. 무슨 내가 양심이 있어요? 양심은 개나 줬어요.
銃を抜くのは得意じゃなくてさ。
한심하지 않거든요? 한심하지 않아요. 아, 에, 무슨, 에, 아. 뒤졌다, 너는. 내 마이저가 너의 명치를 조질 거야. 기대하도록 해.
意地悪な金だ。
얼씨구.
ねえ、何して遊ぶの？
삭. 삭. 삭.
銃を抜くのは得意じゃなくてさ。
에? Rapid Fire. 에? 보이냐고. 복사가 된다고, Rapid Fire가. 골렘의 폭죽은 뭐지? 돼지의 비술. 진흙골렘 수? 진흙골렘이 뭐지? 이, 이. 아하. 알고 있었어요. 이런 씹!
恨むなよ。
때려. 아이, 버그 걸렸는데?
やれやれ。
아, 이런 카드가 왜 나한테 뽑혀? 아, 개빡치네. 이 카드를 제외하고 내 손에 있는 중립 클래스 카드 수만큼 피해를 입힌다고? 그 다음에 진화를 해? 근데 질주야 그게? 사칠짜리? 오코 사칠 개병. 칠코 사칠 질주. 이런 씹. 보석 중립 아니냐고? 근데 내 손에 있는 중립 카드가 없잖아. 지금. 지금은 없잖아.
また失敗か。
병신이 되었죠, 위치. 아, 위치가 아니고 엘프. 저는 병신이 아니니까요. 크로노위치 가져가 보자. 도키노 세츠니와 와가 테노나카니. 와가 테노나카니. 도키노 세츠.
大変身。
개색. 버, 버그 걸렸는데요?
ラピッドファイア。
아, 이게 뭐야! 아, 개빡치네 게임 진짜! 아니! 내 덱에 와! 잠시만요. 어, 어, <laughs> 어, 아, 뭔가 잘못됐는데. 사턴에 할 게 없어요. 야, 자연의 만화. 야, 오냐? 어? 잠시만요. 야, 바늘 좀, 야, 알지? 알지? 그,
氷晶族の力見せてあげる。
알잖아. 우리, 그, 약속했잖아.
新しき正義を。
잠시만요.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다. 삭. 제발. <laughs> 내 다른 이번 대전에서 파괴된 진화? 내 무작위 추종자나에게 플러스 이 부여 이 효과를 삼 회 발동. Super ultra hyper attack에다가 이제 크로노 위치라고? 잠깐만.
わしはしがない魔法 使 いじゃよ。
대충 보인 것 같아 지금. 나 보였어.
若い頃を思い出すわい。
Rapid Fire.
ラピッドファイア。
こんなことが。
와시와시와 이거이그 이장이요. 가자. 아, 우리 노장 마법사 레비 패춘해가지고 실버로 돌아왔지만 존나 강해졌죠. 지금 로테이션에서 개 지랄을 했다가 잠시 쉬고 있는 우리 레비. 자, 가자. 핌프 한번 써보자. 해방후에. 야, 우리 알지? 아리사. 야야야, 바늘. 느낌, 어떤 느낌인지 알지? 그, 설계대로 간다, 설계대로. 알 거라 믿어. 알지? 조금, 그, 계산대로. 핌프 보는 거야, 우리. 그 전에 날 죽이는 그런 불상사 없는 걸로 하자. 음, 홍련 왜 안 썼냐고? 이 스펠 부스트잖아, 이게. 일 코. 일 코라서. 근데 스펠 부스트 크로니, 아, 이, 아, 아, 그러네요. 조용히 해주세요.
我は表彰の剣なり。
효쇼노 켄나리. 기다려보세요.
木の実もたくさん落ちてます。
제가 이 홍련의 마법을 아낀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来たれ、新玉の風。
氷結の洗礼をくれて
老いぼれにはここが限界じゃの。
<laughs> 존나 웃기네. 자, 삭. 예, 삭. 예. 보였어요? 치유선 남겨두고 예술가 병신. <gasps>
楽しかった。
야, 배 터진다. 야, 홍련형 개새끼야.
ティア、すまない。
야, 안돼. 잠깐만. 홍련형 아니야. 근데 아, 이게 핌프 핌프 아니야. 아, 공연 씨발. 어. <laughs> 너무하다고요? 아니, 너무하진 않아요. 이게 다 쓸모가 있을 거예요. 일 코 삼 딜 씨. 아, 친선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친선전 오세요. 예. 어쩌다가 친선전 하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強さを秘め、優しき をなすが
야, 존나 간만에 본다 이거. 츠요사요 힘에 야사시사오 모츠. 존나 간만에 보네 진짜. 좋습니다. 자, 삭. 서순인데 잠시만요. 삭.
じっとしていてくださいね。
서순 삭.
動いちゃダメですよ。
아, 좋아요. 서순
諦めはしません。
삭. 아, 이거 앨리스 카드 아님.
諦めはしない。
이거 앨리스 일적의 아님. 그거 아님. 어, 쟤는 그때가 아님. 쟤는 언제 쪽이냐면은 자연 쪽임. 자연 쪽.
クリスタルと共に生きる。
예, 자연 쪽임.
全力を込めて。
리메이크 전에 거는 조금 그 합쳐져 있잖아요.
表彰球に 立 ち入らないで。
쟤네들은 두 개로 갈라져서 나옴.
申し 訳ありません。
자, 루나루 마법사 프리즈. 자, 중립 클래스의 수만큼 피해를 입힙니다. 자, 보세요. 자, 그 다음 진화합니다. 자, 삭. 일 데미지.
私は勝たなくちゃならないんだ。
그리고 진화한 다음에 때리고.
行くよ。
자, 이, 이제 홍련의 마법사입니다. 굉장히 어, 스무스하죠?
みんなを傷つけないで。
예. 아다만티움 골렘 병신. 자, 갈아주고요. 배신자가 왔어요.
자, 우리는 핌프를 쓸 거기 때문에 핌프를 쓸 거라고. 핌프로 끝낸다고. 작살을 내겠다 이거야. 아님, 이게 크로노를 쓰면 안 됐음. 時の刹那を我が手の中に我が手の中に時の刹那. 요거는
ずっと一緒。
野生は手足、俺は心臓。
그 중립 클래스가 아닌 추종자 넷과 같은 거를 소환하기 때문에.
信じたくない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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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내가 이겼음, 내가 이겼음. 잘 보셈. 이제 병신이거든요 지금.
強さ を優 しきをなす。
이제 내가 이겨요. 아야. 자, 가자. 자, 그래서 브금 꺼야지. 자, 간다. 크로노리치 let's go.
時の摂理は我が手の中に。
와가 와가 테노 나카니 도키노 세츠나.
計算通り。
我が手の中に時の摂理。
호! 얼씨구? 야, 그 새끼 어디 갔냐? 잠시만, 방금 파괴됐던 그 새끼. 트렌트야! 아! 이 새끼 엘프네. 비용이 오 이상인 내 추종자 둘과 같은 이름의 추종자. 아, 개빡치네.
全部お見通しじゃぞ。
諦めはしません。
둘과 같은이지.
諦めはしない。
둘과 같은.
全部お見通しじゃぞ。
恨むなよ。バテちまった。
あちし、本気出しちゃうぞ。アルティメットダイナ
全部お見通しじゃぞ。
가자!
じゃあね、またね。
안 돼! <laughs> 안 돼! 좋았어요. 이제 저는 질 수가 없죠. 무적이 되었어요. 잠시만요. 죽, 아!
Third.
이런 씨발라마. 어! 어! 바늘 개색.
勇ましき風を。
와!
老いぼれにはここが限界じゃの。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 장, 한 장 남았어. 트렌트.
私の風よ。
This too is destiny.
Right this. 이런 씨발. 대소환사 에라스라무스는 뭔데?
이런 스스스가 있나? 아, 모히칸 가기 좀 아깝고. 넌 뭐냐? 원한의 마녀?
覚悟はいいかしら。
그림 바스터!
クリムバースト。
톡톡톡톡톡!
ラブリー、ピュアリー、ブレイブリー、魔法少女。
산조! 마, 마오소조! 산조! 예. 야, 진화 한번 해볼까?
僕には見えてる。
야, 이씨! 어우, 야!
マジカルレベルインフィニッ
인피니토! 우리 러블리 모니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 프린세스 커넥트 리다이브에 좀 있거든요, 러블리 모니카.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에, 이뻐요. 상당합니다. 음, 러블리 퓨어리 브레이브리. 이게 무한동력이거든요. 칠 코 무한동력. 비스트 모라 개사기 카드. 님들이 아시나 몰라. 그 진저 진저 신진저 메타 때 러블리 모니카를 가지고 계속 그 진화하면서 제우스 일 코로 만들고 개지랄 했었거든.
ト。今日も追い払っちゃいます か。
근데 이건 뭐죠?
認めないんだから。変身が解ける。
아!
森の恩恵は慈愛の証。
개새끼야, 그러지마!
それそれ。
그러지마! 그 무한밸류 미국 갔어요. 예, 미국 이제 없어요. 예, 누가 그런 걸 뭐 씨발 이 씨! 아오! 이게 왜 이게 왜 제모 포춘에 있는 건데 이런 씨발 보다뉴 베파우스.
私、あの人みたいになりたいんだ。それそれ。
와우. 와우. 그 나와라 에라스리랩스!
な。やれやれ、力を貸してやるかの。
씨발. 신카!
行くぞ。
<laughs> 대소환!
ちっと本気を出すかの。
うよっとしてる。
耐えられるかの。
아, 공격 가능해! 이 씨발년.
ではでは。
こいつはちっと痛いぞい。
옆. 리자가 이렇게 강력한 카드였냐? 선생님? 없죠? 육 데미지 줄 수 있는 카드 없죠? 에라스무루스 터주에다 박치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와, 씨.
大したものじゃ。
スーテラ、参ります。
스텔라, 씨. 저기요! 봐주는 거 어딨어요? 와! 버텨, 버텨, 버텨! 버텨! 금지된 파... 쇠의 주문!
この矢に未来を乗せて、この矢に未来を乗せて。
아... 꺼져!
バカバカバカ。
이 씨발! 아!